여러분 안녕하세요. 방금 전 영상에 이어서 두 번째 킨더조이를 뜯어보도록 할 거예요. 제가 그 사이에 초콜릿 먹었거든요. 방금 뜯은 초콜릿. 네, 제가 차마 초콜릿을 먹는 모습은 보여드릴 수 없었고, 네, 먹고 남은 잔해입니다. 죄송합니다. 근데 진짜 맛이 엄청 달고 저 초콜릿 진짜 좋아하거든요. 이게 진짜 페레로 로쉐 맛이 약간 나요. 약간 아니고 많이 나요. 에그몽, 옛날에 에그몽은 사실 좀 싼 맛이 강했는데 이거는 네, 그래도 퀄리티가 좋네요. 바로 뜯어볼게요. 와, 이번에도 역시 초콜릿은 좀 이따 먹도록 하겠고요. 짜잔! 어머! <laughs> 뭐야 이거? 귀여워. 다람쥐입니다. 네, 진짜 귀엽다. 이게 약간 재질이 플라스틱 재질인데 괜찮은데요? 이 정도 퀄리티의 초콜릿에 이 정도 장난감이면? 이거 편의점에서 제가 1,400원 주고 샀거든요. 하나에. 이거 초콜릿 하나에. 근데 진짜 귀엽다. 이거 안에 들어있던 설명서도 같이 보면 제가 지금 나온 애가 얘인 것 같고 얘도 있나봐요. 근데 얘는 좀 못생겼네. 얘는 안 가져도 될 것 같아요. 안 나와줘도 좋습니다. 심지어 설명서에 길찾기 게임도 있어. <laughs> 진짜 엄청나네요. 엄청나. 예? 킨더조이 좀 마음에 듭니다. 다람쥐. <laughs> 귀여워. 소니엔젤 친구들과 자연스럽게 놔줘볼까요? 위화감이 없게 짠! 이런 식으로. 진짜 귀엽다. <laughs> 그리고 방금 전에 나온 물고기는 도대체 어디 쓰는지 모르겠는 이 물고기도 같이 놔줄게요. 네, 이 소라랑 같이 바다에서 놀면 되겠네요. 이 다람쥐는 자기 친구인 스컹크 앞에 있고 좋네요. 오늘 저의 킨더조이 입문기는 여기서 마치는 것으로. 앞으로 킨더조이 더 많이 살 것 같아요. 왜냐면 싸니까. 사실 여러 개 사면 싼 것도 아니지만 이것이 바로 작은 사치가 아니겠습니까? 초콜릿도 맛있고. 네, 전 그럼 이제 이만 초콜릿 먹으러 갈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안녕.